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보이지 않는 세상. 인종차별 정책이 막 시작되던 천구백오십 년대 남아프리카 공화국. 흑인 사업 파트너와 함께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아미나는 인도 이민자 커뮤니티의 전통과 인종차별적 규제들을 수시로 어기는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입니다. 헌신적인 아내이자 두 아이의 엄마로 살아온 미리엄은 자유로운 아미나를 만나자 그녀에게 강렬하게 이끌리게 되고 자신을 얽매던 규범들의 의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감독은 천구백오십 년대 할리우드 멜로드라마를 떠올리게 하는 서사와 미장센을 통해 이성의 규범의 정장, 정상성을 뒤엎고 레즈비언 멜로드라마를 구축합니다. 여성 억압이 만연한 사회에서 두 여성의 비밀스러운 사랑은 사회적 편견과 억압을 뛰어넘어 그녀들을 위한 자유의 공간을 창조합니다. 카메라는 아름다운 남아프리카의 풍광과 재즈 선율 속에서 인종 혐오, 여성 억압, 섹슈얼리티의 문제를 생생하게 포착해내고 있습니다. 감독 자신은 유명한 동명소설을 영화한 이 작품은 정통 멜로드라마의 규범을 전유한 웰메이드 레즈비언 멜로드라마입니다. 서울국제여성영화제.